자유한국당 정당 해산 청원, 오늘 정오 기준 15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PC방 살인 사건 피의자 엄벌 청원 인수 119만 명을 훌쩍 넘어선 역대 1위 기록입니다. 한국당을 조작 가능성을 제기했는데 청와대는 의혹을 일축했습니다. 한국당 해산 150만 명, 민주당 해산 22만 명. 여야 청원 경쟁은 패스트트랙을 둘러싼 막판 대치가 계속되면서 더 불이 붙었습니다. 한국당은 큰 의미 없다면서 평가 절하하면서도 조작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지난 3월 베트남발 청원이 비정상적으로 늘었다는 겁니다.
그 청원의 조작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희는 매우 그 조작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 안에서 청원 조작을 지휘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둑이 풀려나니까 또 다른 강아지 만들어서 킹크랩 매크로 조작하는 제2, 제3의 드루킹 배후 조종하는 자가 청와대에 있는 거 아닙니까?
청와대가 정정당당하다면 저희 자유한국당 전문가들과 함께 공동조사를 해서 청와대 청원 게시판을 한번 같이 조사를 해서.
청와대는 허무맹랑한 의혹이라는 입장입니다. 청원이 급증한 그제를 기준으로 전체 접속의 97%가 한국에서 이뤄졌고 베트남 유입 비율은 0.17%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지난 3월 한 달 동안의 접속 통계를 보면 베트남에서 유입된 접속은 3.5%에 불과했고 대부분 베트남 언론이 가수 승리 사건을 보도하면서 청원 게시판을 기사에 연결해서 생긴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확인 없이 부정확한 정보를 인용한 것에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